흉몽 중에 최악의 흉몽 다섯 가지와 이유. 하나, 죽음의 꿈. 자신의 죽음이나 가까운 사람의 죽음을 꿈꾸는 것은 불안과 두려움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또한 삶의 중요한 변화나 전환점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. 때로는 현재 상황에 대한 불안이나 과거의 미련을 처리하지 못하고 있는 감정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. 둘, 추락하는 꿈. 높은 곳에서 떨어지거나 추락하는 꿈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나 위기에 대한 불안감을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꿈은 자신이 현재 상황에서 불안정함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자신의 능력이나 결정에 대한 자신감 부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셋, 이빨 빠지는 꿈. 이빨이 빠지는 꿈은 자신감이나 안정감의 상실, 건강 문제 또는 외모에 대한 불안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또한 사람과의 관계에서 무언가를 잃거나 중요한 것을 놓쳤다는 느낌을 반영하기도 합니다. 이런 꿈은 종종 대인관계에서 불안감을 느낄 때 자주 나타납니다. 넷, 물에 빠지는 꿈. 물에 빠지거나 익사하는 꿈은 감정적으로 압박을 느끼거나 삶의 불안정함에 대한 두려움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이 감정을 제대로 다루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물에 빠지는 꿈은 감정적으로 과중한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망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. 다섯, 추적당하는 꿈. 누군가에게 쫓기거나 추적당하는 꿈은 불안이나 스트레스, 그리고 현실에서 도망치고 싶은 상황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이 꿈은 외부의 압박감이나 책임으로부터 벗어나고 싶다는 무의식적인 표현일 수 있습니다. 때로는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탈출구를 찾고 싶어하는 마음이 반영된 것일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